안녕하세요 여러분. 달팽이의 여정 121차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1,000원의 행복을 놓고 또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이 기금은, 기금이라는 좀 웃기지만 이 돈은 연말에 기부를 할 예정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우리 이 황정은 작가의 백의 그림자, 그림자가 일어나지 말게 하자라는 얘기를 어제 드렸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불안한 감정이나 부정적인 감정, 두려움 이런 것들을 일어나게 하지 말자. 거기에 우리가 잠식당해서 계속 악순환이 되는 감정의 악순환을 겪지 말자고 얘기를 드렸었는데요. 그러면 그렇게 하지 않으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경험한 바로는 독서, 그리고 사색, 달리기, 그리고 일에서의 주도적인 일하기. 이 세 개가 결합이 되면 부정적인 감정이 싹틀 기회를 이 세 개가 좀 원천 차단하는 것 같습니다. 독서랑 달리기, 그리고 일에서 주체적인 일하기, 주체적으로 일하기, 이런 것들인데요. 독서를 하게 되면 여러분 느끼셨을 겁니다. 독서를 쭉 하게 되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뭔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이 생기고, 역시 달리기도 뛰다 보면 그 우울증에 가장 좋은 게 달리기라고 뇌과학자들이 말하죠. 그리고 뇌과학자들도 달리면서 뇌세포가 이제는 생성이 된다. 연구 결과가 있다고 합니다. 달리고 나면 달려서 땀을 쭉 빼고 샤워를 하게 되면 상쾌한 기분, 이게 부정적인 감정이 가라앉는 그런 경험을, 그리고 긍정적인 느낌이 들 겁니다. 그리고 이런 독서를 통해서 얻은 깨달음을 일에서 주체적으로, 우리가 워라밸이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일을 주체적으로 하게 되면, 몰입해서 하게 되면 역시 그런 부정적인 감정이 싹틀 수가 없겠죠. 이거와 관련해서 여기 있는 불변의 법칙, 모건하우저의 한 소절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시간은 눈덩이 효과를 내는 힘을 지녔으며 그 중요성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그러나 장기 전략을 세우되 목표일을 유연성 있게 관리하면 또는 목표일을 정해놓지 않으면 성공 확률이 훨씬 더 커진다. 벤저민 그레이엄은 말했다.
안전마진의 목적은 예측을 불필요하게 만들기 위한 것이다. 높은 유연성을 지닐수록 앞일을 정확히 예측할 필요성이 줄어든다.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를 여기서 말하고 있는데요. 시간은 눈덩이 효과를 지닌다. 우리가 지수함수 효과라고 하죠. 그래서 꾸준히 뭔가를 하다 보면 어느 순간 항상 말씀드렸듯이 어느 순간 확 증가하는, 내가 확 성장하고 성공을 하게 되는 그런 시기가 맞게 되는데, 꾸준히 하였을 때 누구나 알고 있지만 꾸준히 하지 못하죠. 쉽게 하지 못하죠. 꾸준히 하는 것들이 시간의 눈덩이 효과라는 것이고, 그렇게 꾸준히 하게 되면 우리가 앞일에 목표를 정해놓고 뭔가 빨리 뭘 하고 싶고 하는 것보다 꾸준히 하게 되면 본인이 어느 순간 그 내재적인 역량이 계속 쌓이고 있는 것들이 어느 순간 확 드러나서 퀀텀 점프하는 것처럼 이렇게 성장하는 거죠. 그 내재적인 역량이 꾸준히 쌓이게 되면 우리가 목표를 정해놓지 않아도 여기서 말하는 안전마진의 목적, 안전마진, 어떤 불확실한 어떤 재앙이나 재난이나 어떤 고난들이 닥쳤을 때 그걸 헤쳐나갈 수 있는 그 안전마진, 나의 안전마진이 내 내재적으로 키워져 있기 때문에 불확실성에 대한 높은 유연성을 키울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뭔가 거리를 정하지 않고 달렸을 때 한번 달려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거리를 정해놓고 그거를 막 가야 되겠다고 하면 오히려 더 힘든데, 그냥 이 현재를 즐기면서 재미있게 그냥 달리는데 내 자세에 신경 쓰면서 내 경치를 바라보면서 한 발 한 발에 집중을 하게 되면 오히려 덜 힘들고 더 재미있는 fun run이라고 하죠. 재미있는 달리기, 그런 게 이루어집니다. 그 하나하나 매일매일 하루를 살아내는데 집중을 하게 되면, 즉 독서를 하고 달리기를 하고 사색을 하고 일에 몰입을 하는 이 세 가지를 우리가 매일매일 하루를 살아내는 그런 것들을 꾸준히 하게 되면 우리가 절대 그림자가 일으켜지지 않는, 그림자를 일으키지 않는, 우리가 시간의 눈덩이 효과를 얻게 되는 것들을 맞이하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첫째, 이렇게 매일매일 독서와 사색을 통해서 얻은 깨달음을 통해 내 삶을 질을 향상시킬 수 있어서 매일매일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둘째, 이렇게 얻은 깨달음으로 수학과 문학을 연결하는 책을 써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다.
셋째, 매일매일 아침 달리기를 통해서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유지하고 풀코스 마라톤을 완주하였다. 넷째, 영어와 스페인어를 유창하게 말할 수 있게 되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감사하고 충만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